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면 중학국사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정리 및 문제풀이의 주제는요. 연맹왕국 시대의 세 나라예요. 옥저, 동예, 그리고 삼한은 사실 이 안에 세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정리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옥저. 우리가 옥저, 동예, 삼한 이 세 지역은 이미 부여, 고구려, 그리고 옥저, 동예, 그리고 삼한 이렇게 미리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옥저는 동해하고 이제 붙어 있는데 고구려하고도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안지대고 그리고 두만강 유역 일대이고 고구려에 막혀 선진 문화의 수용이 늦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산맥이 있거든요. 태백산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고구려가 막고 있으면은 뭔가 새로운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고구려에게 병합되게 되고요. 정치는 옥저하고 동예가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로 봤을 때는 부여 고구려가 연맹왕국 시기이긴 했는데요. 그리고 둘은 연맹왕국이 맞는데 옥저 동예는 약간 이제 치우쳐 있다 보니까 거기까지 발전하지 못했어요. 그냥 군장 국가 단계에서 멈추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군장들을 읍군, 삼로 이렇게 불렀었어요. 자, 그리고 고구려에 소금, 어물 이런 곡물을 바쳤다. 곡물이라는 것은 바치는 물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왜 소금과 어물이 있을 수 있었느냐? 여기가 딱 일조량이 소금 잘 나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바다가 있으니까 바다에서 나는 그런 생산물들. 자, 그리고 사회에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할 것 같아요. 고구려는 약간 여성에게 좀 괜찮은 그런 조건의 나라였다면은 옥저는 좀 반대예요. 여성에게 약간 불리한 그런 사회적인 풍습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민며느리제. 이 민며느리제라는 것은 뭐 이제 보통 이제 며느리들이 가정일을 많이 했죠, 가사. 근데 이제 그런 걸 해줄 사람이 좀 없다든가, 어쨌든 며느리 굉장히 어렸을 때 며느리 삼아서 데리고 가서 키우다가 이제 성인이 되면은 잠깐 집에 보냈다가 이제 완전히 며느리로 받아들이는 그런 제도. 그러니까 어렸을 때 며느리로 데리고 가는 제도. 그리고 데리고 가서 이제 일을 시켰겠죠. 예, 그렇게 해서 여성에게 조금 불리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가족 공동 무덤, 골장제라고 해요. 그래서 뼈만 장사를 지내요.
가족 공동 무덤에다가 뼈만 장사를 지내려면은 뼈를 어딘가에서 이제 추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자마자 뼈만 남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 이제 일정 장소에 보관을 해놨다가 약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뼈만 남았을 때 그걸 가지고 공동 무덤에다가 묻었다. 이게 바로 옥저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동예도 같은 지도에서 이 바로 밑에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동예는 옥저하고 비슷한 어떤 경제 생활을 했을 거다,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 북부 동해안 일대고요. 고구려에 막혀 선진문화 수용 늦다. 똑같죠? 고구려에 예속된다. 똑같죠? 그리고 여기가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읍군이나 삼로 같은 군장으로 역시나 이루어져 있고요. 고구려의 소금이나 어물, 여러 가지 곡물들을 바쳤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동예하면은 조금 좀 알아둬야 될 부분이 좀 단어가 색다른 단어들이 좀 나와요. 이렇게 특산물이랄지 아니면 사회제도랄지. 그래서 일단 단궁, 짧은 활을 얘기해요. 그리고 과하마 반어피. 과하마 반어피라는 것은 과일나무 밑으로 가는 말, 그리고 반어피, 반만 물고기인 무엇인가의 가죽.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과일나무 밑으로 갈 정도로 키가 작은 말이고, 이건 바다표범의 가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는 족외혼, 우리 부족의 바깥에서 결혼한다. 그래서 우리 내부에서 뭔가 이렇게 약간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책화. 책화라는 것은 부족 내의 경계선을 중요시해서 다른 경계로 넘어가지 못하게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른 지역의 사람, 부족의 사람들이 우리 지역으로 못 들어오게끔 했고요. 그것에 대해서 뭔가 배상을 하게 한다든가 그런 제도였어요. 그 다음에 10월에 동해에서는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옥저도 제천 행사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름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삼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한 같은 경우에는요, 한반도 중남부 지역에 마한, 변한, 진한이 있어요. 그래서 삼한은 마한, 진한, 변한 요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사실 마한의 세력이 가장 컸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 이제 목지국이었다가 마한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는 건데 이 마한의 세력이 가장 컸다.
그리고 재정이 분리된 사회였다. 이게 이 삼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군장이 있고요. 제사장이 있었어요. 정치적 군장이 신지, 견지, 불의 읍차 뭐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영토의 규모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 명칭을 조금 달리 했었다. 그리고 제사장은 천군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제사장이 관장하는 지역을 소도라고 불렀다. 이 소도는 솟대로 그 경계를 확인하였다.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는 여기는 지금도 그렇죠. 곡창지대가 많아요. 따뜻하고 그리고 그런 여러 그 특산물이나 아니면은 그 자연 그 자원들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부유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경제력이 향상됐다. 철제농기구, 벼농사, 우경, 저수지, 토지가 비옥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부자였다. 자, 특히 이 변한 지역에는요, 여기는 철이 많이 생산되었어요. 그래서 낙랑이나 일본에 수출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자, 그만큼 이 변한이든 어쨌든 삼한 지역이 부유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화폐를 사용했다라는 거. 사회에 보시면 반옴집이나 귀틀집 같은 그런 집 형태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공동작업 두레라는 것이 그러니까는 A, B, C 집에 서로 서로 돌아가면서 그 노동력을 공급해 주었다. 같이 협동해서 작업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 계절제도 사실 여기 있는 좀 추운 지역에서는 계절제를 한 번밖에 못 지내는데 여기는 워낙에 부유하다 보니까 추수하기 전에 한 번, 추수하고 난 다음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절제를 지냈어요. 그래서 5월에 수릿날, 그리고 10월에 계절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한까지 봤습니다. 삼한까지 봐서 이 연맹왕국 시절은 옥저하고 동예 빼고는 어쨌든 부여, 고구려, 삼한 다 연맹을 해서 서로 연합해서 살고 있었던 시기예요. 그러고 옥저하고 동예는 거기까진 가지 못했지만은 어쨌든 그때 그 시절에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생활을 유지해 나갔습니다. 그럼 그것에 따른 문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 중 옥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옥저는 그렇게 많은 어떤 여러분들의 기억을 요하지 않죠. 그죠? 일단 한쪽에 좀 치우쳐 있었다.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군장국가로 남아 있었다. 그리고 바닷가에 있으니까 어물, 그리고 소금 일조량 때문에, 그리고 고구려에 많이 빼앗겼다. 결국에는 고구려에게 복속되었다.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그 옥저하면은 그 여성이 좀 약간 약한 그런 사회제도. 그래서 민며느리제, 그리고 가족 공동묘지에서 뼈만 장사를 지냈다는 거.
자, 10월 제철행사 무천. 이거는 동예죠. 특산물로 과함와 반어피. 이름이 이상하니까 동예. 법이 엄격해서 도둑질한 자는 12배로 배상했다. 이건 1책 12법이죠. 그래서 부여나 고구려. 소도라는 별도의 신성한 지역. 이거는 삼한입니다. 자, 남자 집에서 며느리가 될 여자아이를 데려다 키우는 민며느리제가 있었다. 여성이 일찍 시집을 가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옥저입니다. 정답은 5번이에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네, 제시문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다른 부족의 생활권을 침범하면 노비소 말로 배상하게 되는데 이를 땡땡이라고 한다. 자, 생활권을 침범하지 않도록 한다. 이거 어디에 내용이에요? 동예라는 나라에서 그 부족의 어떤 지역을 굉장히 소중히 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 3번 책화라고 불렀습니다. 자, 동맹은 고구려의 제천행사죠. 소도는 삼한에서 제사장이 다스리는 곳. 그 다음에 무천, 동예의 계절제, 그리고 영고, 부여의 계절제 이름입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네, 제시문과 같은 특징을 가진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천군은 소도라고 불리는 별도의 신성한 지역을 다스렸다. 소도에서 이미 천군에서 아, 여기는 삼한이구나 알 수 있죠. 그죠? 삼한하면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고요? 부자. 특히 마한, 진한 변한 중에서 변한은 더 부자. 철만이 생산됐기 때문에. 그리고 뭐 계절제를 두 번이나 했었다라는 거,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천군 있으니까 재정이 분리된 사회, 군장은 따로 자기 지역을 다스렸다. 솟대를 세워 표시했다. 소도에는 정치적 족장, 군장이 함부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곳이었다. 따라서 죄인이 소도에 숨으면 군장 세력이 죄인을 함부로 잡아가지 못했다. 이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철이 많이 생산되어 화폐처럼 사용하고 낭랑외 등에 수출하기도 하였다. 자, 삼한 중에서 낭랑외에 철을 수출한 나라 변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맞죠, 그죠? 세력 확장을 위해 같은 씨족끼리 혼인하지 않는 족외혼. 이거 어딥니까? 동예죠. 매년 10월 왕과 신하들이 국동대열에 모여서 제사를 지냈다. 이게 어디냐면요. 이게 우리가 안 나온 내용이잖아요. 이게 바로 고구려입니다. 그래서 동맹 고구려예요. 자, 그리고 읍군 삼로라고 불리는 정치 지도자가 있었다. 읍군 삼로, 이것은 옥저하고 동예죠.
자, 송화강 유역의 평야지대에 성장했다. 송화강 제일 위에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한국이 아니고 중국 땅에 지금 있잖아요. 부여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만약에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얘기하죠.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린다. 여러분이 이게 확실했다면 이게 헷갈릴 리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 이게 나왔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요 새로운 그 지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문항에 대해서는 여러분 것으로 다시 만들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갈게요. 다음 가상일기에 나타난 풍습을 지닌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가상일기예요. 길을 걷다 고라니가 보여서 고라니를 따라 뒷산에 올라갔다. 잠시 숨을 고르는 고라니를 관찰하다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여 계속 따라가던 중 옆마을의 산까지 가게 됐다. 옆마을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자기들 마을에 침입했으니 당장 노비 소말 등으로 갚으라고 했다. 자, 옆마을 사람들이 침입했으니 갚으라고 하였다. 여기서 뭘 할 수 있어요? 내가 소 한 마리를 심지어 변상했대요. 자, 경계선을 중시하고 있다. 뭐죠? 잭화, 동예. 자, 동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예는 한쪽에 치우쳐 있었고 그래서 군장국가까지 밖에 가지 못했고 고구려에게 예속되었다. 그리고 좀 특이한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온다. 뭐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고요. 동예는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도 있었습니다. 자, 5월과 10월에 두 번 제사 지낸다. 부자 나라들이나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랬죠? 삼한. 민며느리제. 민며느리제는 어디예요? 옥저. 왕이 죽으면 사람 함께 묻는 순장. 이거는 부여의 특징이죠. 같은 시족끼리 혼인하지 않는 족외혼의 풍습이 있었다. 이게 바로 동예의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농토가 부족하여 주변 지역을 정복하며 세력을 확장하였다. 농토가 없어요. 어떤 나라예요? 고구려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역시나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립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지도에 표시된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도. 이렇게. 자, 이 지도를 보면은 여기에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일단은 정리를 좀 해볼게요. 부여, 여기는 추운데 너무 춥다 보니 나무는 별로 없고 초원이다. 여기는 나무가 많다.
여기는 산맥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뭔가 새로운 문물이 들어오기는 어렵고, 그 대신에 여기 바다가 있으니 먹을 것이 어느 정도는 있었다. 그리고 이쪽도 약간의 평야 지역이다. 자, 여기는 아주 아주 부자다. 지하자원도 많고, 그리고 넓은 평야가 많고 따뜻하고 부자다. 자, 지도에 표시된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책화라는 풍습이 있었다. 가는 부여고요. 책화는 동예죠. 나는 고구려고, 다, 옥저예요. 나가 다에게 곡물을 바친 게 아니라 반대죠. 옥저가 고구려에게 곡물을 바쳤었죠. 왜? 고구려는 산이 많아서 잘 싸웠어야 됐다. 약탈을 했었어야만 했다. 다는 어딥니까? 동예죠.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다. 영고는 어디예요? 부여. 다는 옥저입니다. 옥저. 그리고 라는 동예. 동예는 풍부한 철자원을 바탕으로 성장하였다. 철자원이 풍부했다. 이건 어디예요? 변한, 그러니까 삼한을 얘기하죠. 자, 마는 삼한이죠. 삼한의 재정분리. 그래서 천군 그리고 군장 이렇게 따로 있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 시대를 쭉 보면서 물론 이제 각자 특징들이 있죠. 그렇지만은 이 시대에 나타나는 공통점도 있고, 그리고 경제를 보면서 이 시대를 좀 많이 사회를 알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공통점, 연계되어 있는 그 인접해 있는 나라들이 가지는 공통점도 볼 수 있었고, 하여튼간 이 연맹왕국 시대의 여러 나라들을 보면서 이제 고조선을 이어받아서 우리나라가 점점점 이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